근데
힘들지 않으면 노력을 한 것 같지가 않은 뭔가 이상한 그런 프레임이 내성, 내, 내장돼 있는 듯한 느낌이죠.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고통스럽지 않으면은 노력이 아니게, 네.
네. 음. 안 했다. 네, 네, 예.
그 인, 인내, 인고의 시간이 없으면 노력이 아니야라는 이상한 좀 그 고정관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게, 그거를 이제, 이제 보통 어른들한테 많이 배우잖아요.
그쵸. 예.
나름 조금 이제 몇 년만 더 있으면 마흔인데, 삶, 지금껏 느낀 바는, 아, 이 과정이 고통스러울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좀 해요.
네. 와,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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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노, 네,
만약에 고통스러운 게 오면 그건 제 경로가 아닐지도 몰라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예.
아닐지도 모른다라는 말에 정말 공감하거든요.
네, 네.
아니다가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요, 또 그게.
그쵸. 그게 또 거기서 뭔가 이게 뭐냐면 고통이 왔을 때 그게 또 경로가 맞다면 그거는 시련으로 온 거라서 이겨낼 만큼이 와가지고 견딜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할 수 있고.
네.
네, 네. 그게 저희가 지금까지 읽었던 책들에 다 나오는 그 내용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어떤, 그러니까 이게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종이 한 장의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고통스러워, 이 고통이 시련인지 아니면 그냥 나 스스로 그냥 나를 포기하는데 합리화하지.
네, 네.
그 고통이라는 게 나의 성장을 위한 시련인지 아니면 내 포기를 나 스스로 합리화하는 건지 그게 참 거의 종이 한 장 정도의 차이인 것 같긴 해요.
아, 맞아요. 그거를 알지 못한다는 게 인생 게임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작가님도 궁극적인 이런 궁극적인 믿음 하나가 있으실 것 같은데 저는 결국에는 나의 삶은 그리고 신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려고 한다는 그 믿음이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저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예,
어차피 인생은 우상향이고 성장하는 거니까.
그쵸.
네.
그러니까 그냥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으려고 해요.
음.
그러니까 관심은 갖지만 집착은 하지 않는 거죠.
네네. 음.
그래서 너무나도 괴롭다면, 아, 이거 정말 너무나도 괴롭다면
네. 네네.
하지 않아도 좋아요, 저는.
음.
왜냐하면 그거, 그러, 그 방향이 인도, 전 삶의 인도라 생각하거든요.
네네.
너무나도 괴롭다라고, 더 이상 할 수 없어라고 느낀다면
음.